야, 착한데? 하나 만져봐.
아니, 나 사진 찍어야 돼.
부드러워. 어. 아, 이 느낌 뭐야?
우와. 아니, 잠깐만, 얘를.
사진 찍고 한번 만져봐. 야, 사진 찍고 한번 만져봐.
야 내가 이거 아니.
내가 얘 아닐 수도 있어.
아 내가 먼저.
아, 내가.
아 그래 먼저 먼저 민규.
봐봐. 야, 서하나 이거 봐봐.
야 근데 이런 괜찮아. 야.
방향 스트레스 받아.
야, 야.
아, 지훈아, 그럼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가 뭐지?
스트레스, 아, 지훈아 만지지 마.
스트레스가 뭐야?
이거 한번 양양이 당, 야, 양양이 당근 한번 먹어, 먹어요?
야, 너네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잖아.
양양이 당근 먹어요?
라온아 스트레스 받아서 따라가지 마.
양양이 이거 당근 먹어요?
야, 지훈아 스트레스 때문에 따라가면 안 되는데. 야, 꿀벌이다.